올해 인기 게임 비제이 롤 부분 대상 발표가 있겠습니다.
나이스 지킴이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인기 게임 비제이 롤 부문입니다. 비제이 이상호.
올해 인기 게임 비제이 롤 부분 대상 비제이 이상호. 정말 열심히 방송했거든요. 네, 많은 유저분들의 또 성원에 힘입어 이렇게 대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센스 모아님께서 이상호님께 놀통령 땅우리라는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아프리카티비 인기게임 비제이 롤 부분의 대상 비제이 이상호.
재치와 입담으로 아프리카티비의 큰 기둥이 된 놀통령 이상호님 인기게임 비제이 롤 부분 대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이상호님, 아, 바로 와서 꽃다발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네. 와, 이번에 수상하신 모든 분들은 인기가 정말 많으신가 봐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정말 그만큼 열심히 하고 또 동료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항상 이 즐거운 콘텐츠를 보여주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사랑해 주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이상호입니다. 네, 그 사실 제가 진짜 마지막 시상식이 될 것 같아서 되게 즐기자는 마음으로 시상식 왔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대상까지 받으니까 정말 솔직히 너무 떨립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은 사실 저한테 정말 뜻깊은 한 해였거든요. 저는 솔직히 방송 칠 년 동안 하면서 제가 가장 열심히 한 해라고 생각하고 그만큼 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너무 감사드릴 분들이 많은데 어, 일단 좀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일단 거의 집에서 집구석에서 이제 게임만 하고 롤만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야방이나 합방을 많이 할 수 있게끔 물꼬를 틀어준 우리 세아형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사실 아프리카라는 굉장히 경쟁 사회? 경쟁 사회라고 해야 되나? 경쟁 사회 속에서 되게 따, 마음 따뜻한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우리 닭띠클럽 친구들, 특히 기훈이랑 깨박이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롤 컨텐츠 했을 때 정말 무조건적으로 참여해준 우리 롤 비제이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는 정말 가족 같은 우리 랜딩 형, 또 그리고 어, 제 사랑하는 여자친구, 정말 제가 내년에 군대도 가야 되는데 결혼도 하고 싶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꼭 내년에는 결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정말 이천십구 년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거에는 아니 너무 부끄러운데 또 민교의 도움도 많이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빌어서 민교한테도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우리 또 울산에 있는 우리 서라벌 떡방하고 있는 우리 엄마 아빠 너무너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비제이 이상호님의 수상 소감이 있었습니다. 예, 많은 동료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올해 최고의 한 해를 보내게 됐죠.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뜻하는 바 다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고맙다 진짜.
아니 내가 내가 고맙지 진짜로.
아 진짜 고맙다 진짜.
내가 고맙지. 아니 근데
아 근데 또 민규 없었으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또 또 제가 또 이제
아 이렇게까지 못 컸어 진짜로. 그건 맞아. 나 없었어.
이 새끼 나 없었으면 이렇게 되지도 않았어 진짜로.
맞지 맞지. 아니 서로 근데 진짜 고맙다고.
음 고맙다 근데 진짜. 우리 이제 훈훈하게 포함하자 진짜로.
네.
어 그래도 날이니까 고맙다 진짜. 음.
아 근데 평소에 말 못하지만 진짜 고맙지. 맞지. 어 영상 틀게요 여러분.
너 처음 보는 거야?
어 나 나 아니 안 봤지?
어.
나 좀 전에 받았잖아. <laughs> 아씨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갑니다.
뭔데 이거? 뭐야 이거? 교통법 만든 거야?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저는 니키님한테 피드백 네. 하나 해도 될까요? 진지하게 진짜 너무 화가 나서 그런데 니키님, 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상호가 못해요. 야 상호야, 니 먹방 비제이 해 그냥.
왜요?
이럴 거면.
첫 듣지도 않아. 시벌탱. 향후 십 년간 너의 방송 활동을 볼 때 너가 해야.
잠깐만요. 이 새끼 너 목소리 너 맞아?
아 나 맞아. 아 그니까 저 옛날 목소리가 저거예요.
아, 너 아닌 것 같은데?
아 말투 비슷하잖아.
너 누구냐?
근데 내 옛날 목소리 저거야. 존나 소름 돋지.
어.
나 들으면 소름 돋아.
네 얼굴 공개돼도 상관없냐?
얼굴?
어.
아 이제 비제이잖아.
<laughs> 맞지?
내가 미드 가는 게 나을 것 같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꺼져. 뭘 미드 가는 게 나아. 나가 그냥. 게임 족같이 못한다니까 그냥.
그건 맞아. 야, 종학이 온다냐? 아, 이 새끼도 존나 안 일어나네, 진짜.
아니 조합이 너무하네 진짜.
<laughs> 레전드.
종학이 자.
전원이 꺼져 있다고? 아니 뭐 이딴 팀이 다 있어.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면 멸망전 당일인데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고 자고 있었어요.
종학이가 그날 난 한 시까지 방송하다가 자, 잤는데 폰이 꺼져서 노쇼.
네. 자가지고 사상 최초. 그래서 저희 광탈.
그래서 저희가 정글로 실버 김인주 씨를 끼고 경기를 나갑니다.
네.
어.
근데 이때 많이 비볐는데.
아, 진지하게 필기해, 진짜로.
진지하게 하고 있어 미친놈아.
아,
이거 개또라이 같은 새끼 아니야.
어 점점 목소리가 변해 이제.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뭐. 아, 그거 아니라고.
맞아 개새끼야.
아니라고. 할 말 없으면 두 손 두 발 들어 그냥. 뭘 그렇게 꼬투리를 잡으려 그래. 꼬투리가 없는데. 그게 사람 새끼냐? 그냥 한 대
지랄 그만, 지랄 그만, 개새끼야. 끝나고 말하라며. 지가 끝나고 말하라면서 씨발 게임 중에 존나 말하네.
어떻게든 꼬투리 잡으려고.
니는 아 진짜 방송 좀 욕심 있어야 된다니까. 어?
아니 나도 잘 되고 싶지.
아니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 그냥 네가 뭔가 오늘 방송을 진짜 백 명이 본다. 그럼 내일은 백오십 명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근데 나도 고민이지 그런 건. 시청자를 어떻게 아니, 나도 어떻게 하면 시청자를 늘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지.
와, 너 괴물이다 근데.
그러니까 나도 생각이 왜?
지금 시청 장난 아니잖아.
근데 이게
어?
괴물이지.
그런 게 있잖아. 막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저땐 저땐 백 명이었는데.
또겠지?
아니? 아 내가 언제 나 그냥 그러고 있었잖아. 밥 먹고 있었잖아.
아 방금 여기서
야 다머쇼 페이커 너무 좋았다 진짜. 아이고.
아, 서라벌 떡방 캐리지 이거.
에이 난 진짜 정글한테 이 영광. 나는 정글이 차려준 밥상 숟가락만 얹었을 뿐이야.
우와.
이건 뭐 나오는데? 아 이게 레전드지.
아 도깅스.
말라 한 거 아니야?
얘네
아 사탄이 형님 천상에 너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의식을 느낀대.
너 진짜 라이벌 의식 느껴?
너 이상호 없었으면 비제이도 못했어.
너도 그럼 전화대 없었으면 지금 여기 못 있어.
저땐 수찬이가 또 라이벌이었는데.
네가 솔직히 말해서 이천십팔 년이 좀 뜻깊은 한 해 아니냐? 방송도 시작하고.
맞지. 어떻게 하면 어떻게 보면은
작년 일월 일일이네.
어 일월 일일이네.
아니 이번 연도.
어 올해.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한 해였지.
그건 맞지.
근데 이게 다 이상호라는 사람을 만나서가 아니야.
아 그거 맞지. 음. 인생 살면서 사람은 사람의 은인을 세 번을 만난대. 그 중에 한 명이 내가 아니야.
잠깐만.
왜?
애교형 외모 리즈 시절인데?
애교형 왜 이렇게 예뻐?
<laughs> 외모 리즈 시절인데 지금?
내가 얼마나 괴롭힌 거야 도대체?
뭐야? 외모 지금 리즈 시절인데?
맞지 맞지 맞지.
근데 그 다 밑바탕에는 나도 내 방송이 재밌었어 얘 때문에. 그러면서 같이 큰 거예요. 같이 윈윈을 한 거지. 내가 일방적으로 뭐.
네 여기서 미담 하나 풀자면 이때 이상호가 얼마나 착했냐. 일월 일일 어떻게 보면은 제일 뭐랄까 별풍선을 또 많이 받잖아요 일일날. 근데 이상호가 이때 굳이 나를 불러가지고 내 방송으로 켜주면서 세배를 하면서 이렇게 딱 별풍선 수금도 해주고.
이게 전데요?
물론 한복은 내 돈으로 비었, 빌렸어 오십만 원. 음. <laughs> 하지만 야 받은 게 더 커, 받은 게 더 커. 와.
그런 게 아니야. 내 방송에도 도움이 돼. 내가 뭐 내 거 포기하면서까지 얘 거 더 안 도와줘 잘. 아 이런.
순간 판단에 제일 도움이 되는 게 솔랭이라니까.
아니,
일단 안 한 건 어쩔 수 없. 안 한 건 어쩔 수 없는데.
아 도깅스.
결승전.
맞춰서 하자고. 근데 맞춰서 한다 그러면 돼. 지금 굳이 그 정거를 각을 받니 못 받니 가지고 우리가 싸워봤자 당장 실력이 늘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상호랑 너랑 지금 풀고 들어가야 돼.
코그모가 집에서 침 뱉고 있어요. 코그모가 집에서
끝났습니다. 넥서스 파괴됩니다.
결과
지지 김민교 팀이 이 패 후에 삼 연승을 기록하면서 패패승승승.
이때 우리 지렸지 진짜.
지렸지.
근데 이때 다 떡상했어 우리.
어, 다 떡상했어 진짜. 아, 이때 그 대림동 야방 아니야.
어.
아, 머리 산적컷.
아, 기억나네, 기억나. 이때
와, 실화냐 진짜로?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라.
꼼짝 마.
다 꼼짝 마.
꼼짝 마.
꼼짝 마라.
왜 저러냐.
넌 내게 미쳐 미쳐. 넌 나의 노예. I got you.
찢었다.
자, 형님들 아프리카 vs 트위치 롤.
아, 플랫폼 대전.
제가 면접도 하고 스크림도 돌렸는데 드디어 대망의 최종 멤버.
아니요, 마음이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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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약, 약,
약, 약.
이십사 일 날
끝나고 조추첨 하면 되고 이십사 일 그 멸망전 시작 전까지.
아니 서로 그러니까 서로
나라전 나라전 레전드였지.
볼거리를 제공해야지 남들한테
피가지고 여러분들.
와, 아, 제주도 야방 와.
야, 초초 뭐해 요새?
초초 초초 뭐해?
쟤 별풍 존나 많이 받는다며.
초초 요즘 그냥 부자야 이제.
아, 이때가 진짜.
아, 태양이랑 야방.
아, 나 근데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좀 이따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laughs>
와, 스카이다이빙!
와, 존나 무서웠는데. 와, 우리 어, 맞아.
아, 이거 남순이 형이랑
와, 이거 같아요.
너 바쁜 누나랑 또 안 해?
해야지.
아, 아, 스푼이라서. 아, 야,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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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예, 예.
멘탈 그리고 그냥 모든 게
근데 그런 것도 있어. 소화될 게 없긴 해. 안양이네 민박. 와.
아, 안양이네 민박 재밌었지.
재밌었어.
어. 아, 이게 다 이천십구 년이네.
어, 진짜 이천십구 년이네 우리 야방.
어, 이거 이태원이네.
아, 이태원이네. 할로윈.
<laughs> 미친놈들 아니야?
뭐야, 김종국이야? 뭐야, 김종국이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오늘 오늘 사진 찍어달라는 한 이유가 이거구만.
아, 뭐야? 아, 예. 아, 이걸 찍어, 이거 찍어놨네.
아, 이거네.
아, 이거 만나가지고 우리 컨텐츠 뭐 했는지 막 이런 거 찍어놨네 보니까.
아, 그러네.
아,
대, 대략 약간 뭔가 우리 합방했던 그런 추억을 약간 살렸네요.
맞지, 맞지. 고맙네.
아, 우리 진짜 많이 했네.
아, 고맙네, 진짜로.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음, 어.